집 짓는 이유가 그렇게 중요해? 왜, 내가 사기라도 칠까 봐?
또 험악하게. 그런 게 아니라 왜 집을 짓는지 알아야 어떤 집이 필요한지를 알지. 널 잘 알아야 너한테 맞는 집을 잘 지을 거 아니야. 안 그래?
아, 그러니까 날 잘 알고 싶다 이거지. 내가 궁금하시다? 뭐가 그렇게 궁금할까? 나 어디? 뭐?
그동안 어떻게 지냈어?
대학 졸업하고 아나운서 시험 준비하면서 방송을 시작했지? 그런데 시험엔 계속 떨어지고 <laughs> 그래서 에라 4년 전에 결혼하고.
남편은 뭐 하는데?
의사, 돈 잘 버는 성형외과, before after 전문.
어.
그러다가 그게 끝이네. 나 정말 심플하게 살았다. 그런데 아빠가 몸이 좀 안 좋아. 수술하고 좀 괜찮아졌는데 지금도 병원에 계시거든. 그래서 집 좀 깨끗이 잘 고쳐놓고 퇴원하면 잘 좀 모시게. 이제 됐어? 집 짓는 이유? 그러는 넌 어떻게 지냈어?
나?
내 집 짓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나도 좀 잘 알아야 믿고 맡길 거 아니야.